안녕하세요. 케이에스 올바른 영어 부원장입니다. 오늘 동아윤 오가 중간고사 시험 대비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책 어, 문제집 십 쪽, 십 쪽을 펴고 선생님 오늘 좀 하이라이트를 해줄 테니까 빨간 펜을 들고 따라오도록 할게요. 자, 준비됐나요? 자, 오늘 오가의 대화문은 첫 번째, 일단 문제점이나 증상을 묻고 답하는 거야. 얘가 좋아 보일 때 하는 질문이 아니라 뭔가 안 좋아 보이는 부정적으로 어, 묻는 질문인데, 자, 지금 여기서 하는 표현들 선생님이 몇 가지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What's wrong with you? 자, 여기서 with you는 생략이 가능하고 무슨 문제 있니? What's wrong? 뭔가 틀린 거 있니? 뭔가 잘못된 거 있니? 이런 말이겠죠. What's the, what's the matter? 뭐가 문제야? Is there anything wrong? 뭔가 틀린 거, 잘못된 거 있니? What happened? 뭐가 발생했어? What's the problem? 무엇이 문제야? 이러한 질문들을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한 대답 중에 증상, 그러니까 뭔가가 아플 때에 하는 표현이에요. 아플 때 하는 표현은 I 하고 have라는 표현을 씁니다. 증상을 나타낼 때 have라는 표현을 쓰고 a나 an을 쓰면서 여기에 증상이 나오는데, 자, 이 명사 자리에는 아픈 증상이나 병명을 사용을 합니다. 알겠죠? 자, 아픈 증상은 보통 신체 부위 플러스 ache 표현을 하면 돼요. 예를 들면 두통이 있어요. 머리가 아픕니다 라고 하면 headache. 그 다음에 허리가 아파요 라고 할 때는 back. 자, back이라는 게 뒤잖아. 등이 아파요 이런 뜻이야. 그래서 backache. 귀가 아픕니다. earache. 이빨이 아파요. toothache. 혹은 복통이 있습니다. 뭐 stomachache. 이런 식으로 신체 부위에 ache 표시를 써서 병명을 나타낸다. 이렇게 알, 알아주면 되겠고 밑에는 여러분이 쭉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러면 이번 대화문에서 만약에 어, 질문이 이러하게 문제점이나 증상을 묻는 표현을 했는데 만약에 대답이 좋은 긍정적인 표현, 나 시험에 통과했어, 어, 나 오늘 생일이야 라는 긍정적인 표현이 나오면 이거는 오답으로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항상 안 좋은 표현을 좀 기억을 해주고 그런 거에서 증상을 나타낼 때 have라는 표현을 써줍니다. 지금 여기서 an이라는 거는 뒤에 여기 모음 표시 earache. 자, 앞에 발음이 모음 표시일 때는 I have an earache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른 것들은 I have a backache, I have a toothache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선생님 지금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다 그냥 뭐 들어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점이나 증상 표현이 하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옆 페이지로 지나가 볼게요. 옆 페이지 당부하기 표현인데, 자, 당부한다라는 거는 꼭 뭐뭐 하도록 해주세요. 꼭 확실히 해주세요. 라고 어, 제안하면서 당부하는 표현이야. 그러한 표현으로는 make sure, 확실히 해라, 확실히 하렴이라는 뜻이 있고 뒤에 주어 동사의 순이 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동사가 나왔는데 또 주어 동사가 나왔다라는 거는 여기에 연결해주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확실히 해두세요. 너가 섭취하는 거. 여기서는 뒤에 약이 나왔으니까 take 가져가다가 아니라 섭취하다 라는 뜻으로 나오고요. Some medicine, 약을 꼭 먹도록 해주세요 라는 표현이 있어. 자, 밑에 하이라이트 좀 해볼게요. Make sure 을 사용을 하고요. 이 다음에는 접속사 that을 생략할 수 있고 그 다음 순서는 주어와 동사를 갖춘 문장을 쓴다. 이렇게 유사한 표현입니다. 아까 우리 어, 증상 물어볼 때 유사한 표현들 있었듯이 얘네들도 기억해 둘게요. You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좋겠다 하고 만약에 이 위에 표시를 위에 문장을 어, 같은 표현으로 하면 you had better 동사 원형이니까 take some medicine. 그 다음에 don't forget, 잊지 마세요. To 써야 돼, 얘들아. Forget 다음에는 ing 쓸 수 있지만 지금 앞으로의 거, 어, 앞으로 뭐뭐 하도록 잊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don't forget to take some medicine. Remember, 반대로 기억해라. 자, 잊지 말아라. 기억해라. 같은 표시겠죠. 같은 표현이겠죠. To, 뭐 할 것을, 섭취할 것을 잊지 마세요 라는 표현들. 유사 표현 다시 한번 you had better, don't forget, remember. 자, 이러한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론을 여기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이 위에 표시해 놓은 거야. Make sure, that 생략, 주어 동사 순으로 올 수 있다. 이렇게. 자, 당부하는 표현들 한번 쭉 그냥 읽어보도록 해주시고, 자, 밑에 한번 봐볼게. 자, make sure는 꼭 뭐뭐 하세요 라고 했잖아. 그래서 다음에 대답으로는요. 오케이, 그럴게 하고 I will 이라고 대답해줘야 돼. 네. 그렇게 할게요. 그렇게 할게 라는 표현으로 미래의 뜻을, 미래의 뜻을 가진 will로 대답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런데 밑에 우리 예문을 봐볼게. 응. 자, 응, 긍정이죠. I will. 그렇게 할게. 둘이 짝꿍 맞아요. 응, 그렇게 할게. 자, 그런데 봐봐. 여 밑에 거 이거 조금 주의해 볼게요. 응이라고 해놓고 안 할게 라고 얘기를 했지. 그럼 이거는 뭔가 의심스럽지만, 자, 의심스럽지만 위에 당부 표현이 뭐냐면, 자, 확실히 해라. You won't be late. 늦지 않도록 해라, 수업에. 자, 수업에 지각하지 마라는 부정을 얘기했어. 그렇기 때문에 대답은 응이라고 해놓고 안 그럴게, 안 늦을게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앞에 뒤에가 짝꿍이 안 맞다고 의심을 하면 안 되고, 만약에 여기서 부정으로 대답을 했다고 해서 No, I won't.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것처럼 부정, 부정을 짝꿍 맞추느라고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됩니다. 알겠죠? no로 대답이 아니에요. 이거 조금 기억을 해둘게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해라는 긍정의 당부면 응, 응, 그렇게 할게 라고 하고 부정의 당부면 응, 안 그럴게 라고 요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 앞에 도, 대답은 둘 다 똑같이 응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것들만 이번 대화문에서 조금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뒤에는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면서 익히도록 하고 문법 진행하도록 할게요. 문법이요. 자, 지금 몇 쪽이냐면 문법 몇 쪽이니? 이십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십 쪽. 자, 우리 지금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관계대명사는 주격도 있고 소유격도 있고 목적격도 있는데 이거 지금 이론 다 설명 안 하도록 할게요. 우리 배웠던 문법이니까 시험에 나오는 것만 딱 짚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관계대명사. 자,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음, 앞에 있는, 자, 앞에 있는 명사와 관계에 있는 대명사를 찾아서 걔를 관계대명사로 바꾸는 거야. 자, 지금 이거 선생님 거 메모하지 않아도 돼요. 한번 볼게요. Um, this is the man I like him 이라는 문장이 있어. 자, 첫 번째 문장과 첫 번째 문장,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이 있는데 첫 번째 문장의 명사와 관계에 있는 대명사를 찾아서 얘를 삭제를 합니다. 삭제를 하고 이 자리에다가 관계대명사를 넣는 게 아니라 이 문장의 앞에다가 관계대명사를 넣으면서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관계대명사를 여기다 넣으면서 연결을 시켜줄게요. 그럼 이 관계대명사가 뭐가 들어가냐? 자, 종류를 몇 개를 알고 가겠습니다. 얘 앞에 나오는 거를 우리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예, 얘기를 해. 자, 어, 선행사 앞에 나오는 명사가 자, 사람이면 뒤에는 who나 whom, 사물 혹은 동물이면 which, 그 다음에 둘 다 가능한 거는 that이고요. 얘네들은 전체적으로 없어도 돼. 그래서 생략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뒤에는 요 관계대명사 바로 뒤에 따라오는 문장은 주어, 동사만 있는, 주어, 동사만 있고 목적어가 지워진, 목적어가 지워진 불완전한 문장이야. 알겠지? 자, 그런데 여기 동사에 비동사가 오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비동, 뭐 주어 동사에서 무조건 주어 동사 이 비동사까지 익혀지면 안 돼. 비동사는 절대 목적어를 끌고 오는 문장이 아니야. 자, 그러면 음, 한번 밑에를 예문으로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예문으로 아, 일단 이론을 체크해보자. 지금 두 번째 거 볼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수식하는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 whom, that. 아까 여기 위에서 어, 적어준 거 있죠. 그 다음 사람이 아니면 어, 사물이나 동물이면 which나 that을 쓴다. 그리고 생략할 수 있다. 이 정도 하이라이트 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I know the man 하고 you met yesterday. 자, 이 예문 볼게요. I know the man. 이 the man이 선행사이겠죠. 선행사가 누구야? 사람이지. 그렇기 때문에 who나 whom이나 that이나 혹은 생략 가능. 요렇게 네 개나 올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넷 중에서 하나 골라주시고 뒤에는 어떻게 온다고? 주어, 동사만 와야 된다. 목적어는 없어야 된다. 왜냐하면 그 목적어가 이 the man이었기 때문에. 그쵸? 나는 압니다. 너가 어제 만난 남자를. 자, 두 번째요. This is the book. 자, 이것은 책입니다. 하고 선행사가 뭐야? 지금 선행사가 사물이지. 그러면 얘는 which나 that이나 생략 가능. 이렇게 세 개를 어, 종류로 올 수가 있고 뒤에는 주어, 동사 이렇게 목적어가 없는 문장으로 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로 어, 고르는 방법이 있고, 자, 두 번째요. 간혹 학교에서 이런 것들을 해석을 하라고 나오는데 얘들아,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우리가 꾸며주는, 얘네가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 우리 꾸며주는 건 뭐야? 형용사지. 그래서 얘네들을 뭐뭐 니은, 자, 이 문장을 뭐뭐 니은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 그리고 얘네들은 주어 먼저 해석하고 이 꾸며주는 문장을 먼저 해석을 해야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 해석하는 방법은 관계대명사 문장은 얘 먼저 해석을 해줘야 돼요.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나는 압니다. 그 남자를 너가 어제 만나니 아니라 나는 어제 너가 만난 남자를 알아요. 이렇게 해야 되고, 자, 두 번째 This is the book. 이것은 내가 골랐던 그 책입니다. 이렇게로 해석을 해줘야 돼. 알겠지? 관계대명사는 뭐뭐 니은이라고 해석을 해준다라는 거. 그리고 얘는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준다라는 거. 이 밖에 것도 마찬가지예요. Another problem. 다른 문제는 하고 관계대명사 있으니까 대괄호로 씌우면서 주어, 동사 지나가고 어 선생님 동사 두 번째 나왔는데요. 두 번째 동사 앞으로만 이렇게 막아주세요. 그리고 얘가 꾸며주는 절입니다. 그러면 어, 얘가 지금 주어기 때문에 주어 요렇게 요렇게 해석할게요. 너가 가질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다른 문제는 이다. 목통증이다. 이렇게로 기억을 해주면 되겠고. 자, 두 번째요. 음, 자, 이거는 얘들아 선생님이 이론 설명을 한번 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잠깐만. 음. 자, 관계대명사 얼른 선생님이 한 번만 해볼게요. 어, 방금처럼 음, I like 어, 방금처럼 This is the man I like him. 이 사람, 이, 이분은 그 남자야. 나는 좋아해 그를. 자, 그러면 어떻게 하자 그랬어? 얘 앞에 있는 명사와 관계 있는 대명사에서 얘를 지우기로 했었잖아. 그리고 어떻게? 얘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나 어떤 것도 whom이나 또 that이나 또 생략이 가능하다. 자, 이런 문장을 선생님이랑 방금 예문을 했고 또 하나 더 해볼게. This is the house I live in it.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 합쳐볼게. 그러면 the house 명사, 관계 있는 대명사 요거, 그쵸? 자, 그러면 it을 삭제를 할게요. 자, 연결해 한 문장으로 바꿔요. This is the house 하고 선행사가 지금 사물이지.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뭐가 들어와야 되겠어? which나 that이나 생략 가능이나 요렇게 세 개가 올 수가 있겠죠. 하고 뒤에는 I live in 요렇게까지야. 자, 그런데 이 문장을 보니까 전치사로 끝나서 뭔가 문장이 안 끝난 것처럼 보여. 그래서 전치사로 끝난 문장은 얘를 요렇게 요 앞으로 갖고 와도 됩니다. 그러면 this is the house 하고 앞으로 갖고 오면서 in which I live 라고 해도 돼. 자, 이 문장도 되고요. 그러면 that으로도 된다고 했으니까 this is the house in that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that 앞에는 전치사를 쓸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 문장은 안 되는 거야. 알겠죠? 요거를 좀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방금 책으로 다시 돌아와서 어, 여기요. 두 번째였지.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에 올 경우에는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 없으며 생략하지도 않는다. 이런 말이야. 자, 지금 이거 예문을 볼게요. This is the pen. 이것은 하고 the pen 먼저 해석하지 않는다고. 자, 주어 먼저 하고 이것은 관계대명사 묶고 주어 동사 가고 다른 동사 없으니까 끝에까지 묶어. 그죠? 그러면 그가 어, 소설을 쓰는데 썼던 썼던 펜이다. 사용했던 펜이다. 이렇게. 근데 with로 끝나니까 뭔가 어색해. 얘를 with which로는 했지만 with that은 안 된다라고 했어. 자, 이것까지 조금 기억을 해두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거 한번 음, 여기서 좀 헷갈리는 거 선생님 예문 딱 하나만 넣어볼게요. 예문. 음, 왜냐면 이번에는 관계대명사만 좀 잘 파면 되거든. 이번 오가에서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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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봐볼게. The person is my father. 그 사람은 나의 아빠이다. I respect him the most. 나는 존경한다 그를 가장. 자, 그러면 이 him이 가리키는 게, 자, 이 him이 가리키는 게 그 사람인지 나의 아빠인지 요거 되게 헷갈려 하는 경우가 있어. 자, 다시 내가 존경한다 그를. 그러면 생각해 봤을 때 아빠를 존경하는 거잖아. 아빠를 존경하는 거지. 자, 그러면 얘를 him을 없애면서 여기에다가 whom을 넣었다고 해보자. 자, 그러면 해석을 볼게요. 이분은 내가 어, 내가 the most까지 있구나. 가장 존경하는 아빠이다. 자, 만약에 얘를 요렇게 묶어서 아빠를 뭐뭐 하는 아빠를 설명해주면 this person is my father whom I respect the most라고 하면 해석이 이분은 내가 가장 존경하는 아빠이다.
가 어울리는지 아니면 두 번째요. 얘를 수식을 해볼게요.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나의 아빠이다. 뭐가 맞아, 얘들아? 앞에 문장에서 the person과 is my father는 같은 표, 같은 사람이라서 자칫 잘못하면 이 둘을 바로 그냥 문장을 연결할 수 있지만 이럴 때 얘랑 얘랑 같을 때는 어떤 거에다가 설명해야 되는지 이 언어적으로 잘 풀어가야 돼요. 방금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었어. I랑 the man이 상관이 없고 this랑 the book이 상관이 없는데 문 잠깐만 닫아줘. 자, 이런 경우에 그 사람과 나의 아빠가 같다. 자, 이러한 경우에는 얘가 어떤 거를 꾸며주는 게 해석적으로 맞은지 봐야 돼. 그래서 the person who I respect the most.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나의 아빠이다. 이 문장이 맞는 거예요. 이런 거 조금 주의해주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너무너무 쉬워. 우리 문법은 하나, 항상 하나는 쉽게 나가지. 자, 이거 선생님이 얼른 빠르게 할게요. Call A, B는 A를 B라고 부르다 라고 되어 있어. 자, 여기 하이라이트만 쭉 할게요. 숙어처럼 이거는 그냥 외워주면 돼. Call A, B는 A를 B라고 부른다. 그래서 A, 음, 이 A의 목적어, 그 다음에 B에 해당하는 명사를 목적격 보어라고 한다는 말인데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부른다. Such people, 그러한 사람들을 하고 또 한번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라고. 스몬비라고 부른다. 요렇게로 와야 돼. 그 다음 우리는 선출했다. 그녀를 의장으로. 자, 이러한 문장 구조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지금 유사 표현들요. 요런 거 조금 읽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밑에 것도 별다른 거는 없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쉬운 문법은 어떤 거를 조금 주의를 해야 되냐면 자, 우리는 부릅니다. 그러한을 잘라야 되는지 그러한 사람들을 잘라야 되는지 이 덩어리들을 A, B 이 덩어리들을 잘 끊으면 될 것 같아. 다른 거 어려운 게 없잖아. 숙어는 그러한 사람들을 스몬비라고 이런 것들만 잘 잘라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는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이 B 자리에는요 형용사나 to부정사 쓰지 않는다라는 부분만 주의하고 형용사나 to부정사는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자, 이렇게로만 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